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단두대라는 사형도구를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차가운 금속 날, 목을 고정시키는 나무틀, 그리고 찰나의 순간 허공을 가르는 소리와 함께 떨어져 나가는 머리까지 상상만으로도 오싹한 공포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단두대는 처음부터 공포를 조장하기 위해 만들어진 사형도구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인권, 자유, 평등이 대두되던 계몽주의의 영향을 받아 고통 없는 죽음, 누구에게나 평등한 죽음을 보장하자는 취지하에 인간적이고 합리적으로 사형이 집행될 수 있도록 개발된 기구였죠. 그런데 이러한 단두대는 왜 지금까지 공포, 피해 상징처럼 기억되고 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프랑스 혁명이라는 격동기로 들어가 단두대라는 기계가 어떤 과정을 통해 탄생했고, 광기 어린 군중들 사이에서 단두대는 어떤 존재였는지, 그리고 단두대는 왜 공포정치의 상징이 되었는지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과거 유럽에서 사형은 단순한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국가 권력이 대중을 상대로 벌이는 일종의 공개 퍼포먼스였는데, 군중이 운집한 광장에서 죄인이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장면은 법과 권위, 질서와 복종을 눈앞에서 체감하게 만드는 현장이었고, 대중은 카타르시스와 공포를 동시에 느끼며 현장을 지켜보곤 했습니다. 사형의 방식은 계급에 따라 달랐습니다. 귀족은 최소한의 고통으로 명예롭게 죽는 방식인 참수형에 처해졌고, 평민은 교수형, 이단자나 하층민, 반역자 등은 불에 태워지는 화형, 바퀴에 팔다리를 묶고 부러뜨리는 수레바퀴형, 혹은 사지를 찢어버리는 거열형에 처해지기도 했습니다. 몇몇 기록들에 따르면 16세기 독일에서 한 죄수가 사지를 부러뜨리는 수레바퀴형에 처해졌는데 바퀴에 묶인 채 무려 9일간 생존해 있었다는 얘기도 있고, 루이 15세 암살 미수로 인해 프랑스에서 거열형을 통해 처형된 마지막 인물 프랑스와 다미앵은 형 도중 사지가 제대로 찢어지지 않아 집행인이 직접 여러 번 칼로 베야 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수시간에 걸쳐 진행되었으며 그동안 죄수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극한의 고통을 느껴야 했죠. 이 외에도 과거 유럽의 잔혹한 사형 방식은 여러 기록과 구전으로 셀 수 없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당시 처형 방식은 신분에 따라 다르게 주어졌을 뿐 아니라 신을 모독했다고 간주되었던 범죄자들은 마땅히 고통스럽게 죽어야 한다는 것이 당연시되곤 했습니다. 그런데 18세기 무렵 계몽주의가 유럽 전역에 퍼지며 사람들의 의식에 큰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계몽주의는 중세 기독교 중심의 세계관에서 벗어나 인간 중심, 자유와 평등, 반권위주의, 이성과 합리성, 과학적 사고 등을 강조한 지적 운동이었는데, 이러한 계몽주의의 바람은 형벌의 방식에도 강한 문제의식을 제기하고 있었습니다. 볼테르, 디드로, 몽테스키외와 같은 프랑스의 사상가들은 처형 방식의 잔혹성을 비판하며 형벌은 공포를 주입하기 위함이 아닌 범죄에 맞게 합리적인 수준으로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여기에서 더 나아가 인간은 누구나 평등하게 죽을 권리가 있다는 죽음의 평등이라는 개념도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등장하는 인물이 당시 프랑스의 의사이자 정치인이었던 조제프 이냐스 기요탱이었습니다. 기요탱은 애초에 사형제도 자체를 반대하는 급진적인 인물이었습니다. 하지만 범죄에 대한 억제력으로서 사형제도를 완전히 폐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그는 고통 없는 죽음, 평등한 죽음을 보장할 수 있는 합리적인 형벌 방식을 도입하자고 제안했고, 그에 따라 새로운 사형기구의 필요성이 대두되기 시작했죠.
이후 외과 의사 앙투안 루이가 설계하고 독일 출신의 하프시코드 제작자였던 토비아스 슈미트에 의해 새로운 사형기구 단두대가 탄생했습니다. 그렇게 단두대는 설계자인 루이의 이름을 따 루이젯으로 불리다가 훗날 기요탱의 이름을 딴 기요틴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혁명이 한창이었던 1792년 4월 25일 파리의 그레브 광장에서 단두대가 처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니콜라 자크 펠리에르라는 인물이 역사상 첫 단두대 처형 대상자였죠. 그는 한 시민으로부터 돈을 훔치다가 피해자를 사망에 이르게 한 범죄를 저질렀고, 그가 처형되는 장면을 보기 위해 광장에는 분노와 호기심으로 가득 찬 수많은 군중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새로운 사형기구로 형이 집행되자 사람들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쿵 하는 소리와 함께 머리는 나뒹굴고 피는 튀었지만 처형의 속도 자체가 너무 빨랐기 때문이죠. 대중의 눈에 이전의 처형은 시간이 길고 극적인 요소가 담겨있는 일종의 구경거리가 많은 무대와 같았다면, 그에 반해 단두대는 칼날이 수직으로 떨어지면서 단 한 번의 움직임으로 죄수의 목숨을 끊는 지나치게 효율적이고 건조한 기계로 보였던 것입니다. 사형 집행인 역시 예전처럼 숙련된 장인이 아닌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처럼 보였죠. 하지만 이러한 빠른 속도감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혁명가들이었죠. 1789년 시작된 프랑스 혁명이 한층 격렬해지면서 혁명을 주도한 세력들은 왕당파, 반역자, 반혁명 분자들을 대거 처형해야 했고, 그로 인해 빠르고 효율적이고 확실한 사형 집행은 혁명을 보호하고 완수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 기구였습니다. 그리고 대중들 역시 처음에는 생소했던 단두대에 익숙해져 갔고, 단두대 처형이야말로 왕정을 폐지한 프랑스만의 방식이라며 단두대를 공화국의 도구로서 받아들이기 시작했죠. 그리고 1793년 1월 21일 루이 16세가 혁명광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물론 연설을 하기 위함이 아닌 죄인으로서 단두대에 목을 내놓기 위함이었죠. 왕이 처형대에 오른다는 소식에 수만 명의 군중이 광장에 몰려들었고, 대중은 자신들의 손으로 왕을 죽인다는 긴장과 흥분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렇게 눈 깜짝할 사이에 왕의 목이 떨어져 나가자 광장은 순간적인 침묵에 휩싸였고, 곧이어 공화국 만세라는 외침이 사방에서 터지며 광장은 축제의 현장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처럼 루이 16세가 단두대에서 사라진 장면은 프랑스 혁명을 상징하는 사건이 되었고, 같은 해 10월 루이 16세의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까지 단두대로 처형되었죠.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며 대중들에게 단두대는 왕정 타도의 상징, 왕과 왕비도 평민들과 똑같은 방식으로 죽을 수 있다는 평등의 상징이 되어가고 있었습니다. 루이 16세가 처형되고 얼마 지나지 않은 1793년 9월 국민공회를 장악한 로베스피에르와 자코뱅파는 공포를 혁명의 질서로 삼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른바 프랑스 혁명기, 그 유명한 공포정치가 시작된 것이죠. 특히 1794년 6월 통과된 프레리알 22일법, 일명 공포정치법은 변호인의 입회와 증인신문을 폐지하고 선고는 무죄와 사형 두 가지 판결로 축소되었습니다. 이로써 공화국의 적대적인 태도를 가진 자라고 낙인 찍히는 순간 곧장 단두대행이었죠.
1793년 9월부터 1794년 7월까지 약 10개월간 지속된 공포정치 시기, 단두대는 거의 매일 가동되었는데 파리에서만 2639명이 공개 처형되었고 프랑스 전역에서는 16,000명 이상이 단두대에 의해 사라졌습니다. 사실 이것도 공식적으로 처형된 사람만 집계한 것이고 재판 없이 즉결 처분된 사례, 감옥 내 고문사 등을 포함하면 총 희생자는 4만 명이 이른다고 알려져 있죠. 당시 광장에 몰려든 군중 역시 점점 피에 중독되고 있었습니다. 공포정치 시기 광장에서의 공개 처형은 당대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날이면 날마다 일정한 시간이 되면 수많은 시민들은 단두대에 목이 날아가는 처형식을 보기 위해 광장으로 몰려들었는데 사람들은 처형 순서를 외치며 흥분했고 눈물을 보이는 죄인의 마지막 절규에 감탄하는 등 마치 한편의 오페라를 보는 것처럼 리액션을 하곤 했습니다. 심지어 처형식은 더욱더 자극적으로 변해갔는데 사형 집행인들은 죄수들의 시선을 아래로 향하게 하는 것이 아닌 단두대에 날이 보이도록 눕힌 채로 처형하기도 하는 잔혹함을 보이기도 했죠. 특히 처형 장면이 가장 잘 보이는 장소는 돈을 받고 파는 일종의 좌석 판매도 흔히 일어나는 일 중 하나였습니다. 단두대 근처 발코니, 지붕 위 자리는 그야말로 특등석이었고 유명 인사가 처형되는 날이면 연극 티켓이 조기 매진되듯 관람 위치를 확보하기 위한 경쟁이 벌어졌습니다. 특히 트리코퇴즈, 일명 뜨개질하는 여인들이라고 불리는 여성들은 매일 같은 자리에 앉아 단두대 처형을 지켜보는 단골 손님들이었습니다. 사실 이 여성들이 처음부터 단순한 구경꾼들은 아니었습니다. 혁명 초기 여성 노동자들로 구성된 여러 정치단체들은 빵을 달라라는 구호와 함께 거리로 나섰고 일부는 직접 무기를 들고 무장 시위에 나서는 등 당시 여성들은 적극적으로 혁명에 가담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코뱅파가 권력을 장악하고 여성의 정치 참여를 제한하면서 이들은 매일 같은 자리에 앉아 뜨개질을 하며 처형을 지켜보는 관객의 이미지로 굳어졌습니다. 이처럼 프랑스 혁명기, 특히 공포정치 시기 사람들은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단두대에 중독되고 있었습니다. 1794년 봄에서 여름 사이 공포정치는 극에 달했습니다. 앞서 언급한 프레리알 22일 법으로 인해 찍히는 순간 단두대 행위였고 하루에도 수십 명씩 처형되는 등 6월에만 1300명이 단두대에서 목이 날아갔죠. 하지만 이러한 무차별 숙청은 곧 로베스피에르에 대한 동료 의원들의 불신과 공포를 조장하고 있었습니다. 로베스피에르는 공화국을 보호해야 한다는 명목으로 독단적인 권력을 행사하고 있었는데 1794년 7월 26일 연설에서 공화국 내부의 배신자들을 폭로하겠다라고 예고하며 이름은 밝히지 않자 의원들 사이에서는 당장 내일 내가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극단적인 공포가 확산되었습니다. 이처럼 약 10개월간 지속된 지나치게 가혹했던 공포정치는 점차 온건파와 급진파 모두로부터 외면받고 있었고 당장 내일을 알 수 없다라는 위기감에 다급해진 의원들은 비밀 모의를 통해 로베스피에르를 체포하기로 합의했죠. 결국 다음 날인 7월 27일 지롱드파가 중심이 된 반 로베스피에르파는 행동을 개시해 로베스피에르와 그의 측근이었던 생쥐스트, 쿠통 등을 체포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로베스피에르는 체포되고 하루 뒤인 7월 28일 21명의 측근들과 함께 단두대에서 처형되었습니다. 그렇게 테르미도르 반동이라고 불리는 사건과 함께 공포정치는 막을 내렸습니다. 그 후 며칠간 로베스피에르와 가까웠던 인물들이 연달아 처형되었습니다. 그리고 혁명의 상징과도 같았던 이들이 역으로 단두대에 의해 처형되자 대중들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광기에 휩싸여 있었던 대중은 죽음의 일상화라는 환각 상태에서 갑자기 깨어났고, 사람들은 점차 단두대를 더 이상 공화국의 도구가 아닌 공포정치의 도구, 피의 상징 등 부끄러운 과거로 여기기 시작했고, 1795년 온건파가 집권하면서 점차 단두대의 사용도 급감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단두대가 바로 사라지진 않았습니다. 이후로도 단두대는 나폴레옹 시대, 왕정 복고, 제2, 3공화국에 이어 20세기까지 사용되었죠. 그리고 공개 처형 역시 1939년 공식적으로 금지되었고, 그나마 남아있던 단두대 처형 역시 일부 정치범, 반체제 인사, 흉악범 등의 한정에 극히 제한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두대를 이용한 처형은 1977년 마르세유의 한 교도소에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렇게 튀니지계 이민자 하미다 잔두비를 끝으로 공화국의 상징에서 공포정치의 상징이 된 단두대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고, 4년 뒤인 1981년 프랑스에서 사형제도는 완전히 폐지되었습니다. 오늘 다룬 내용처럼 단두대가 처음부터 폭력의 상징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고통 없는 죽음, 평등한 죽음을 위해 만들어진 도구였죠. 하지만 혁명의 광기 속에서 단두대는 공포정치의 상징, 피를 부르는 혁명의 도구가 되었고, 이는 얼마 지나지 않아 혁명가 자신들의 목을 달아나게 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프랑스 혁명기 단두대의 역사, 단두대를 엔터테인먼트처럼 소비한 대중들, 그리고 극단적인 공포정치를 통해 단두대를 피의 상징으로 만들었고, 이어 그 자신도 단두대에서 사라지게 되는 로베스피에르의 일화를 통해 격동의 프랑스 혁명기를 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